주신 말씀 다시 한번 우리가 묵상하시면서 헌금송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의 근원이 되시니 말씀으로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네. 주는 교회의 머리가 되시니 죽음 권세 이기신 우리 구세주. 예수 안에 굳게 뭉친 하나님 자녀들, 이 세상을 주의 나라로 만들어 가세. 우리 생명도 주님의 것이니 주님 다시 오시면 영광 누리리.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어 하심이로다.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아멘. 주의 자녀 한 몸 되어 진리에 살면서 온 세상에 주의 복음을 전파합니다. 감사 찬송을 주님께 드리며 한 맘으로 이 복음 전파합시다. 감사 찬송을 주님께 드리며 한 맘으로 이 복음 전파합시다. 아멘.